예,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 비즈니스라는 창업 컨설팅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상훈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 가지 사실 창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은 어떻게 창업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남들의 사례를 분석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타산지석을 통한 나만의 어떤 성공 포인트를 갖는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런 성공 실패 사례를 통한 이런 다양한 사례를 통한 창업 포인트, 이런 부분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그 십여 년 넘게 대한민국 창업 시장을 쭉 지켜오면서 느낀 겁니다만, 사실 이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은 아주 백지장 한 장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이런 작은 별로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았던 이런 것 때문에 사업이 곤두박질 치는 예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번 시간에는 이런 분야별로 이렇게 자칫하면 성공하고 실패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먼저 이 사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창업 준비 기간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곳이 아이템에 대한 고민이죠. 아이템. 나에게 맞는 빅 아이템은 없는가. 지금도 아직도 사실은 사업 준비 기간, 즉 요즘 뭐 직장 생활을 다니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과연 내가 직장 생활 정리하면 무슨 사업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골몰하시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만, 이런 아이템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다들 한결같이 공통점으로 생각하는 것은 요즘 좀 뜨는 아이템이 뭔가, 나에게 맞는 빅 아이템이 뭔가, 남들 안 하는 아이템 뭐 좀 없을까요? 요즘 좀 유망 사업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을 제가 사실은 창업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이런 그 아이템, 과연 아이템의 명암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은 빅 아이템, 나에게 맞는 아이템 하나만 잡으면 바로 홈런을 칠 수 있는 이런 빅 아이템은 별로 없습니다. 엄밀하게 얘기하면. 또 하나, 남들 안 하는 아이템. 남들 안 하는 아이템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최근에는 뭐 이런 뭐 저 어디야 외국도 아주 나, 나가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이런 외국에서 뜨는 아이템을 한국에 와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예가 상당히 많습니다. 즉 한국에서는 이 브랜드는 최초예요.
우리, 우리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주 의욕적으로 출발하셨던 분들이 사업 런칭 후 불과 뭐 일 년이 채 안 돼서 사업을 접는 사례를 왕왕 보기도 합니다. 즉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첫째, 남들 안 하는 아이템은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즉 외국에 어떤 아이템이 뜬다는 것은 외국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는 아이템이 대박을 친다는 얘기고, 그 아이템이 그대로 한국으로 왔을 때 똑같이 한국에도 한국 사람들이 감동할 수 있는가. 이를테면 일본에 가면 그 잘 되는 요시노야, 규동 덮밥이죠. 근데 이 규동 덮밥 같은 경우도 사실 한국의 모 대기업이 직접 라이센스 계약해서 한국에 들여와서 의욕차게 몇십억을 들여서 이렇게 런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소비자들은 이 규동 덮밥이라는 게 상당히 낯설어했죠. 그래서 수십억을 투자한 이런 매장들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이런 사례는 뭐 사실은 이런 요시노야뿐만 아니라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는 게 이런 특히 그 남들 안 하는 아이템. 얼마 전에 강남 요 테헤란 오피스가에 가보시면 특별한 아이템을 오픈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를테면 얼마 전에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말고기 전문점. 아, 요즘 말고기를 대중적으로 유통해서 제주도에서 직접 판로를, 그 유통 판로를 개척을 해서 남들 안 하는 이런 말고기 전문점을 하겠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말고기 전문점이 어떤 건강식이다, 보양식이다, 가격도 저렴하다 이런 걸 떠나서 궁극적으로는 이 소비자들이 지속적으로 안정구매를 해줄 수 있겠는가, 지속적으로 반복 구매를 해줘야만 안정 매출이 이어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말고기 전문점, 또 얼마 전에는 뭐 저쪽 어디 무슨 시장에 이런 물개요리 전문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개도 외국에서 대량으로 이런 유통 루트가 뚫리면서 이제는 물개요리도 대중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런 어떤 특이한 보신 관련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남들 안 하는 특이한 아이템을 하면 나도 우리나라에서 바로 일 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수가 있습니다만, 상권, 즉 우리나라 한국 사람의 눈높이는 전혀 실험적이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런 음식에 관한 한 남들 안 하는 특별한 것을 먹을 때는 반드시 검증잔치를 거치죠. 이를테면 요즘 최대 수요층이라고 할 수 있는 주부들 같은 경우도 어디에 새로운 음식점이 생기면 내가 남들한테 물어보지 않고 어 새로 생겼으니까 가서 한번 먹어봐야지 이러기까지는 다 알려진 음식이야 그럴 수 있습니다만, 한 번도 먹어보지도 않은 처음 먹는 음식점은 절대 그냥 가지 않죠. 물어보잖아요. 혹시 친구분한테 야, 여기 새로운 음식점 생겼는데 저 집 먹을만 하니? 그럼 분위기 어떤 것 같아? 그래서 그분이 아, 가봤는데 별로더라. 아, 가봤는데 정말 괜찮던데? 여기에 따라서 이런 구매를 결정하는 이런 게 소비자들의 아주 보편적인 이런 라이프스타일이거든요, 사실은. 때문에 이런 남들 안 하는 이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보신 관련 음식점 이런 아이템들이 처음에는 뉴스가 될 수 있을지언정 뉴스가 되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해서 한 번은 가보는데 그 다음에 반복 구매로 이어지지 못하는 즉 뉴스는 되지만 사업성하고 바로 직결되는 건 아닙니다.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아이템에 대한 것은 이를테면 지역과 서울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방과 서울. 예를 들어서 부산에 가면 그 잘 되는 뭐 밀면집, 돼지국밥집, 뭐 대구 동인동에 가면 아주 잘 되는 이런 그 동인동 찜갈비, 뭐 두류산에 가면 잘 되는 아주 뭐 돼지막창, 뭐 아니면 뭐 저쪽 대전에 가면 너무나 잘 되는 뭐 이런 그 두부두리죽, 이런 것들이 그 지역에는 잘 되는데 의외로 서울에 올라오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거는 특히 뭐 예를 들어서 부산의 돼지국밥이나 이런 류 같은 경우는 그 부산 지역, 부산 경남 지역 수요층들은 예로부터 계속 먹어오고 몇십 년 동안 접해왔던 음식이기 때문에 항상 어려서부터 먹어봤던 음식이 가장 맛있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세상에 모두 맛있는 집은 이 세상 사는 어머니의 맛과 똑같다고 하는 이런 허영만 화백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실은 이런 그, 그 지역에만 먹히고 그 지역에만 잘 되는데, 그 지역에는 잘 되는데 이게 그대로 서울 올라오면 잘 되겠느냐. 이런, 이건 바로 결코 이렇게 성, 이런 그 비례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반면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지역에도 잘 되고 서울 지역에도 잘 되는, 수도권에도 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전라도 음식 쪽에서 상당히 그런 예가 많이 있는데요. 뭐 팥칼국수라든지 뭐 매생이국이라든지 뭐 전주 비빔밥이라든지 아니면 홍어 삼합이라든지 이런 류 아이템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 올라오도 이렇게 또 안정적으로 이렇게 매출을 올려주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역시 첫째, 남들 안 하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안 하는 이유가 뭔가, 이 부분을 반드시 파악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 또 아이템을 놓고 생각하다 보면 특히 야, 이게 유행 아이템인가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죠. 모든 그 창업 시장에 있어서 창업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죠. 유행 아이템을 조심해야 됩니다. 하지만 창업 시장의 선수들은 유행 아이템으로 대박을 터뜨리는 예가 아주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유행 아이템을 시작하는 시점이 중요한 거죠. 창업의 선수들은 남들 안 할 때 시작하는 거죠. 라이프 사이클로 본다면 이제 도입기에 들어가는 시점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남들이 막 뛰어들기 시작한 한 팔 분 능선 정도 되면 이 창업 선수는 바로 빠져나오죠. 거기다 시설 투자금까지 다 권리금으로 회수하면서. 근데 꼭 사업 못 하시는 분들이 남들 잘 된다는 얘기 다 듣고 팔 부 능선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하고 나면 이건 주식시장에서 이 상투자 된다는 얘기가 창업시장에서도 똑같이 통하는 예가 너무나 많습니다. 때문에 이런 그 유행 아이템은 사실 이게 과연 피해가는 게 능사인가 이 부분을 한번 고려할 필요가 있는데, 선수들은 유행, 유행 아이템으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과연 유행 아이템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어떻게 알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유행을 결정하는 방법들, 유행이 유행업종으로 전락하는 과정을 보면 그 중간에는 항상 이 프랜차이즈, 즉 체인점이라는 게 항상 결부되어 있습니다. 즉 유행업종으로 전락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공급시장이 일시적으로 비대해지기 때문에 유행업종으로 전락하는 거죠. 공급시장이 비대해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곳은 프랜차이즈 본사죠. 한때 이를테면 제가 그 모 경제 잡지에 이를테면 뭐 그 찜닭을 아시나요? 이런 잡, 이런 기사를 한 두 페이지로 연재한 적이 있는데 그 기사가 나가고 불과 뭐 육 개월도 안 되는 시점에 체인 본사가 거의 찜닭 본사가 한 삼사십 개 이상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찜닭만 놓고 보더라도 아이템은 저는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 하는데 그게 잘하는 집도 있고 못하는 집도 있고 이러는데 사람들은 그게 공급시장이 일시적으로 비대해지고 문만 열면 보이는 게 찜닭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내가 처음 가본 집이 일단 새롭게 생기면 한 번은 가보죠. 근데 그 가본 집이 정말 잘하는 집이라면 아, 그 집, 아, 먹을만 하구나. 근데 생각보다 못하는 집이라면 야, 이거 생각보다 별로더라. 그래서 이거 잘 된다는 소문보다 안 된다는 소문이 더 빨리 퍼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런 그 유행업종으로 전락할 수가 있는데 이런 프랜차이즈 본사가 얼마나 많이 뛰어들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좀 잘 염두에 둔다면 이게 유행업종으로 전락할 수 있는지 그렇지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유행업종이라는 것은 사실 유행업종을 양산하는 또 다른 측면은 창업자들이 쉽게 창업하려고 하니까 유행업종이 생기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다고 한다면 오히려 이천칠 년 이런 시점에서 본다면 쉽게 창업하고 빨리 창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히려 더디 가더라도 제대로 창업하는 이런 창업 풍조가 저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쉽게 뭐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어떻게 뭐 어떤 체인점 가보면 그냥 가만히 계시고요. 열쇠만 드리면 열쇠 가지고 와서 장사만 하세요. 나머지는 다 본사에서 해드립니다. 이렇게 그, 그 프랜차이즈에서 영업을 하는 경우도 보기도 합니다만 사실은 그분들이 결코 자기 이익은 전혀 도외시한 채 오직 가맹 점주분들을 위해서 그럴 리는 없다는 거죠. 때문에 이런 사실 예를 들어서 음식점이라고 한다면 좀 더디 가더라도 음식 맛이나 운영 노하우를 내가 확실히 체험하면서 최소한 한 달 이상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직접 노하우를 체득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직접 이렇게 오픈을 한다면 실패율을 줄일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창업시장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창업이라는 게 아이템만 잘 잡았다고 성공하는 게 절대 아니죠. 아이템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일단 시설이죠. 시설. 시설은 내부적인 이런 내장 공사가 있고 외장이 있습니다. 즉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테리어가 예뻐야 된다. 인테리어가 좋아야 된다. 시설을 비싸게 해야 된다. 이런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당연히 아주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 이제는 인테리어도 제가 볼 때는 첫째는 남들하고 좀 다른 차별화된 뉴스가 될 수 있는 인테리어.
예를 들어서 예전에 모 우동 체인점이 상당히 그 대한민국 상권에서 이슈가 되고 성공했던 우동 프랜차이즈점이 있었는데, 이 우동점의 가장 성공 포인트 중에 하나는 비록 이천오백 원짜리 우동을 팔더라도 분위기는 파스타집 분위기로 만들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천오백 원짜리 우동을 먹지만 야, 여기 가면 한 오륙천 원짜리, 만, 만 원짜리 식사하는 것 같아. 이런 어떤 시설 차별화로 인해서 대대적으로 프랜차이즈에 성공했던 이런 기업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는 초보 창업자 입장에서 본다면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야 되는 건 이건 기본인데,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인테리어 돈을 투자한 만큼 확실하게 효과가 날 수 있는, 동시에 인테리어는 순간적인 오픈 시점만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내구성이 중요하죠. 일 년이 지나도 삼 년이 지나도 항상 똑같은 그때 그 모습을 유지하면서 고객 맞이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떤 그 내구성에 대한 부분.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그렇다고 한다면 인테리어 업체를 어떤 업체를 선정하느냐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 한 다리만 건너면, 한 사람만 건너뛰면 다 인테리어 업체 다 안다고 하죠. 아, 누가 인테리어 합니다. 아는 사람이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아는 업체가 내 인테리어를 하는데 공짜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데가 있겠습니까? 공짜로 해준 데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는 사람한테 너무 현혹되지 마시라. 인테리어 하실 때는 가장 좋은 것은 최소한 시설 비용 뭐 삼천 이상, 오천 이상, 일억 원 이상 들어간다고 한다면 가장 좋은 것은 내가 아는 사람 업체도 하나 부르고, 아니면 진짜 그 분야의 전문성 있는 업체, 실력 있는 업체, 아니면 경험 있는 업체, 그런 업체 하나 딱 부르고 두 개 업체를 비교 견적을 받아보자는 거죠. 두 개 업체를 불러서 내가 하려고 한 아이템은 이런 겁니다. 주 고객층은 이런 겁니다. 객단가는 얼마 정도 됩니다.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미니멈, 맥시멈 금액은 대략 어느 정도입니다. 이 정도에서 할 수 있는 그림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시안을 잡아서 견적까지 가지고 딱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또 하나 그 시설 업체가 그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직접 시공했던 이런 매장들은 직접 발품을 팔아서 한번 다녀봐야죠. 아, 이분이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는구나. 그런 어떤 검증 과정을 거쳐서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동시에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저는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익스테리어, 외장 꾸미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특히나 이런 일 층 매장이 아닌 지상층, 이 층, 삼 층, 탑층 아니면 지하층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밖에서 보고 구매를 결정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때문에 인테리어는 아주 비싸게 고급스럽게 뭐 지중해풍으로 아주 이렇게 꾸며놨는데 사람들이 그 가게를 들어가 봐야지 인테리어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들어가게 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것은 내장이 아니라 외장이죠. 그래서 외부 벽면을 어떻게 치장을 할 것인가. 이런 외부 벽면 마감, 하다못해 이런 들어가는 문 하나, 외부에서 보여지는 가게의 분위기, 이런 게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외장 쪽에 더 신경 써야 된다. 그래서 외장을 얘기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를테면 간판이죠. 간판, 사인. 사실 우리나라 장사 안 되는 매장, 장사 안 되는 음식점 중에서 사실은 간판 천가리만 해도 매출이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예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그 아까 인테리어 디자인은 아주 많습니다만 이런 사인 디자인 업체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아주 뭐 이런 아주 소자본으로 창업하는데 아주 비싼 기획사에 이렇게 사인 디자인을 이렇게 의뢰하고 이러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전 이런 간판 경쟁력, 요즘 정부에서도 아름다운 간판 시리즈 이렇게 내세우면서 이런 전체적으로 간판을 아름답게 꾸미려고 하는 행정적인 이런 지원도 많이 있습니다만, 문제는 아름답고 예쁜 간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간판이라는 건 장사 잘 되는 간판이 좋은 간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사가 잘 되면서 미적, 이런 이런 공간적인 측면, 공간미도 이렇게 같이 시너지를 노릴 수 있는 이런 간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간판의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째는 뭐겠습니까? 상호죠. 브랜드 네이밍. 이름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이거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뭐 예를 들어서 아이를 낳으면 바로 작명소에 가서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처럼 가게도 사실은 이름만 잘 지어도 그 이름에 따라서 성패가 결정되는 예가 가장 있습니다. 그러면 흔히 이름 어떻게 지을까요? 아, 작명소 가서 내가 아주 유명한 작명소 가서 짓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 상호라는 것은 첫째, 일단 부르기 쉽고 기억하기 쉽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주력 아이템이 연상될 수 있는 상호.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상호만 들으면 아, 무슨 집이구나. 아, 근데 딱 재밌다. 이런 어떤 그 브랜드 네이밍, 상호의 어떤 차별화가 정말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상호가 결정됐다고 한다면 그 상호를 디자인, 전문적인 용어로 이런 씨아이를 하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런 씨아이 전문 업체에 맡기려고 한다면 그것도 생각보다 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소자본 창업자 입장에서 나만의 씨아이, 나만의 전문 디자인을 갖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즘 뭐 이런 산업미술과나 응용미술과, 산업디자인과 이런 이 미대에 다니는 삼, 사 학년 이상 학생들 정도 수준, 그 정도라면 충분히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퀄리티가 저는 된다고 보거든요. 그런 친구들한테 비용 뭐 삼사십만 원 정도만 드린다고 하더라도 나만의 디자인이 딱 오거든요. 그러면 간판 사이즈 알려주고 우리 메뉴, 주력 대표 메뉴 분위기 알려주고 하면 디자인 시안을 가져오고 그 시안을 결정을 해서 간판 제작업체한테 그냥 넘겨야죠. 근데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마지막에 간판은 인테리어 비용 줄이다 보니까 마지막 간판 비용은 가장 적게 드리는 거죠. 그래서 가, 가까운 동네 간판업체에 가다 보면 간판업체, 간판업소에 들어가면 디자인 시안이 한 오십 개 쫙 있죠. 그래서 거기서 매일 고르다 보니까 어느 집을 가나 다 똑같은 간판 서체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만의 서체를 갖추는 이런 노력들. 그리고 특히 이런 간판 같은 경우도 소재를 어떻게 할 것이냐. 가장 저렴한 건 이런 파나플렉스 간판, 뭐 이런 그거보다 더한 스카시 아니면 잔넬 간판. 최근에는 엘이디 간판을 하고 해서 발광 다이오드 간판이죠.
속에 이렇게 작은 전구가 들어가서 비용은 비싸지만 전기세는 아주 적게 들어가고 미적, 이런 미적 완성도는 아주 높은 이런 엘이디 간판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간판이라는 게 가게 얼굴이기 때문에 지금 아예 처음 시공할 때 간판은 간판 전문 업체에 의뢰하는 게 맞습니다. 대부분은 인테리어 업체에 다 턴키로 맡기다 보니까 인테리어 전문가가 꼭 간판 전문가는 아니다. 저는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히 음식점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장사 안 되는 집에 제가 가보면 한결같이 제가 느끼는 공통점이, 우리 집은 장사는 안 되더라도 음식 맛은 참 좋거든요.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장사 안 되는 집이 음식 맛이 좋다. 이게, 이게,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사실이거든요. 이게 맛있다고 그래요, 주인들은 다. 문제는 그 집을 맛있다고 이렇게 인산인해를 찾아주는 고객들의 볼륨이 크지 않은 게 문제인 거죠. 주인만 맛있는 거예요, 항상. 주인을 아는 사람들. 그냥 문제는 이 맛이라는 것은 음식점이 맛있어야 된다. 저는 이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이 맛에 대한 기준이 있다는 거죠. 맛에 대한 기준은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맛에 대한 기준은 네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 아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뭐 이를테면 어떤 음식, 뭐 우리나라 쌈밥집을 간다, 아니면 삼겹살집을 간다, 아니면 샤브샤브집을 간다. 이러면 그 삼겹살, 샤브샤브, 쌈밥집으로 어느 집을 가봤는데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 중에서 그 집 삼겹살이 일 등이야. 정말 최고였어. 두 번째 반응은 가서 먹어봤는데 그냥 먹을만 하던데. 세 번째 반응은 야, 별론 것 같더라. 네 번째 반응은 정말 맛없더라. 그 집 절대 안 간다. 이 네 가지 반응이죠. 음식점으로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맛에 대한 value는 두 번째 반응 이상, 아 먹을만 하더라. 이 정도 이상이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집은 맛도 먹을만 하지만 야, 그 집 시설은 너무 예뻐. 그 집은 맛도 먹을만 하지만 그 주차, 주차하기 너무나 좋고, 이런 어떤 그 플러스 알파의 경쟁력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오직 맛의 경쟁력으로만 살아가는 것도 있죠. 이를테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몇십 년 동안 하고 있는 뭐 장충동 왕족발, 아니면 뭐 신림동 순댓집, 아니면 뭐 저쪽 뭐 오장동 냉면집, 아니면 뭐 저 신당동 떡볶이, 이런 집은 오직 맛 하나로 승부하는 집이죠. 하지만 맛 하나로 승부하는 집이 일, 이 년 동안 맛이 정착된 게 아니죠. 몇십 년 동안 대를 이어서. 근데 초보 창업자 입장에서 이런 맛 하나로 승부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불성설이라는 거죠. 그래서 맛이 기본을 가져야 되는 건 기본입니다. 하지만 맛 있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또 하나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런 사업을 하다 보면 특히 점포 입지에 대해서 이런 실패 사례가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특히나 이런 일반 초보 창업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점포 입지를 선택하는 기준 중에서 유동인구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죠. 그럼 유동인구가 막연히 많다고 해서 좋은 입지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업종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김밥집이나 분식집이나 뭐 아니면 뭐 안경점이나 이런 판매점, 선매품인 경우는 유동인구의 절대적인 볼륨이 중요합니다만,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대형 음식점, 이런 집들은 찾아가는 집이기 때문에 유동인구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동인구의 허수에 이렇게 속지 않아야 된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상권 입지 특성과 아이템의 적합성을 좀 잘 보십시오.
우리의 주 고객층은 분명히 직장인인데 젊은 상권, 애들 상권에 가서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애들 상권에서 직장인 대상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어떤 실패로 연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하나 이런 그 사례 중에서 가장 큰 실패 사례 중 하나는 역시 사람에 대한 문제예요. 사람에 대한 문제. 그래서 이런 사람은 직원 관리, 고객 관리라는 차원이 있는데 이런 직원 관리의 이런 리스크로 인해서 실패하는 사례 물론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직원이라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직원의 비전과 사장의 비전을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사장의 마인드, 이 정도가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고객 관리, 특히 단골 고객을 어떻게 만듭니까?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단골 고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맛있어서, 아니면 입지 시설이 좋아서, 아니면 뭐 주인의 서비스 경쟁력이 뛰어나서, 아니면 마케팅이 독특해서 단골 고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런 단골 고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는 단순하게 뭐 맛있고 친절하면 되겠지. 근데 친절 같은 경우도 이제는 자기적인 친절, 자기적인 이렇게 위스키하는 친절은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러한 친절 포인트, 이런 부분이 좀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성공과 실패 요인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역시 주인의 경쟁력 여하에 따라서 성공하고 실패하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아무리 좋은 A급 입지에서 A와 B가 이렇게 오픈한다고 해서 둘 다 성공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성공하는 자영업 사장들을 보면 나름대로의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본다면, 첫째는 이런 다들 개별 아이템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내가 어떤 아이템을 한다면 그 아이템에 대한 A to Z를 주인이 너무나 소상히 알고 있다는 거. 전문성에 대한 판단이죠. 두 번째는 끊임없이 벤치마킹을 한다는 거죠. 가게에 그대로 앉아있지 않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이런 성실성과 끈기. 성실성과 끈기. 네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주인이 건강해야만 이렇게 최상의 상품을 고객한테 서비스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이런 육체적 건강이 어떻게 보면 성공의 중요한 밑천이 될 수 있다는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역시 주인은 이런 포용력과 베품, 궁극적으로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줄 아는 마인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어떤 그 성공하는 이런 매장으로 자리막은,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이런 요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만 잘 되짚어 본다고 하더라도 창업시장에서 정말 허무하게 망하는 이런 주인공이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